안보여! 안보여! 안보여!
시작.
사랑하는 우리 사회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은 뭐 하는 거예요?
생일 축하해야 되는데.
유진이가 얘기해줘. 이거 뭐야?
꽃갈 모자입니다.
만들기에 꽃갈모자 만들기.
음, 꼬깔모자.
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와가지고 파티를 해야 됩니다.
음. 아, 요렇게 만드는 거구나.
끈 있고요.
음.
어? 이게 흰줄이 이거 이렇게 했어요.
꽃갈 모자. 아빠!
이거 괜찮다.
좀 찢어졌어요.
음. 아, 유진이는 눈사람.
괜찮아.
재훈이는 어? 얘 멍멍이 아니야?
루돌프거야! 루돌프거든.
예진이는 곰?
곰돌이.
음. <laughs>
어?
예쁘게 잘 만들고 있어요.
우와.
오, 재훈이 잘 만들고 있는데?
여기 스티커 남았는데.
어, 거기다 또 붙여. 예진아.
아니야, 이거 다른 게 없어!
이렇게 하는 건
뒤에가 섭섭했어? 그래서 예쁜 스티커 갖다 붙일 거야?
다른 거는 뒤에 있나?
음.
여기 뒤에 아무
고무줄을 열심히 묶고 있는 재훈이.
이묵고.
음.
레레레
모자 이쁘다.
레레레레레
세상. <laughs> 모자 이쁘다. 유진이 끝까지 심혈을 기울여. 스티커 붙일 자리가 없다. 야. 우와, <laughs> 잘 만들었다.
난 옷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 보여! 안 보여! 안 보여!
꼭 눈을 그렇게 해야 돼?
내가 이거 여름 이거 요거 요거
잘했어.
어,
끝.
몇 개?
죄송합니다.